윤파머! 윤파머! 윤파머!
안녕하세요, 윤파머입니다. 오늘은 저희가 트랙터 유압을 연결을 하는데 그 배톡이라든지 로타리라든지 그리고 썰이라든지 연결했을 때 이런 니플을 이렇게 커플러에 연결을 하게 됩니다. 근데 커플러에 연결했는데 잘 끼워지지 않는 경우가 발생이 됩니다. 그럴 때 간단하게 할 수 있는 대처 요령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물론 많은 분들이 잘 알 거라고 생각을 하지만 저는 몰라서 스스로 깨달았거든요. 어쩔 때는 이 커플러가 잘 끼워지고 어쩔 때는 잘 안 끼워집니다. 그 중에 하나가 여기, 여기에 압이 꽉 차서 그런 경우가 발생이 됩니다. 그래서 여기에 있는 압을 빼주면 쉽게 체결이 되거든요. 자, 압은 이렇게 간단하게 뺄 수 있습니다. 놓고 빵! 때려주거나 꽉 눌러주거나. 근데 꽉 눌러줘서는 잘 안 되더라고요. 꽉 눌러주면 이렇게 나와 있었는데 꽉 눌러주면 이렇게 저 부분이 안으로 들어가면서 오일이 빠집니다. 그리고 압력이 빠져가지고 체결이 쉽거든요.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누르면 네, 이렇게 들어가면서 오일이 쭉 빠지게 됩니다. 그래서 짧지만, 짧지만 간단한 꿀팁이라고 생각해 주시고, 자, 이렇게 안 들어갈 때는 또 안쪽에가 압이 차 있습니다. 그러면 이런 장, 이런 간단한 장비를 가지고 또 저 안쪽을 타격해 줍니다.
안쪽에 보면 또 돌출된 부위가 있어요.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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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단한 방법으로 유압 커플러를 쉽게 체결할 수 있습니다. 꼭 좋은 정보가 됐으면 좋겠고요. 구독, 좋아요 감사합니다.